오늘 저희 twin look이에요. 아, similar look이에요.
보배가 인스타에 자기 착장 올려가지고 후다닥 따라 입고 나온.
헤헤. 브라운 브라운.
지금은 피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여긴가?
응, 여기야.
올대 피자.
미국에서 그 길거리에 있을 법한 피자집 인테리어예요.
오, 맞네, 맞네.
<laughs> 뭐가 좋을까? 근데 솔직히 우리 이거 14인치 다 못 먹을걸? 보배 양 생각하면?
11인치.
11인치 먹을까 그냥?
오늘 머리를 넘기셨어요. 귀엽죠? <laughs>
뭘 찍으시는 거죠?
당신이요. <laughs> 귀여워. 나 오늘 좀 잘 나온다.
그러게, 보배 여기 조명이랑 잘 어울려 오늘 메이크업.
진짜?
여긴 뉴욕이에요.
여기 뉴욕이에요. 저희가 정했어요.
한 2주 정도.
서울시 뉴욕구예요. <laughs>
나 2주 정도 놀러 왔다고 거짓말 치려고 그랬는데 울어버렸네. 아, 오늘 비행 너무 오래 해서 힘들었어요. 아, 오늘 한 13시간 걸렸나? 14시간?
아, 16시간.
아, 뉴욕 16시간 걸려요?
제가 또 가봤거든요.
아, 16시간 걸렸어.
아, 가봤구나가 아니라 여기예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먹고 클럽 갈 거예요. 클럽 가서 놀 거예요.
예.
늦었다 오늘.
뒤졌다.
코리아 띄우고 간다.
저희는 치킨보다 피자파거든요.
맞아.
그리고 어제부터 피자를 먹고 싶다고 서로 약간 통해가지고 왔어요.
맞아. 피자를 한 달에 한 번은 먹어줘야 되는. 조명이 괜찮네.
괜찮네.
아, 머리가 좀 더.
왜? 귀여운데?
이뻐요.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와, 이것은 빰 빠바밤빰빰 짠 짜란빰 빰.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 빠라바라빠람빰 빰빰.
<laughs> 이게 뭐죠? 이름이?
어벤져스 피자.
어벤져스답게 토핑이 아주 훌륭해요, 지금.
이것저것 모여 있어요.
이거는 스파게티. 맛있겠다. 우와.
아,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
<laughs> 잼민이 모드 발동. <laughs> 와, 맛있겠다.
와, 미쳤다 이거.
감사합니다.
아, 와,
괜찮아요.
와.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laughs> 와우.
야, 이거 누가 김치찌개 해놓은 거 아니지? 이거 왜 이렇게 김이 그냥?
보여, 김이 여기서.
저는 안 다니고 주행까지 강남에서 갔었는데 제 앞에 덤프트럭이 있었거든요. 그 덤프트럭 때문에 신호등이 안 보였는데 꼬리물기로 실격이 돼버렸어요. 강남 그 한복판에 사거리인데 차가 엄청 많았고, 근데 항상 많아요, 강남은 차가. 그 아이스티피 표정이라고 있거든요, 짤? 딱 이 표정으로 실격입니다. 이러세요. 로봇 헬기부터 이번에 차근차근 따고 있는데 그냥 먹으니까 다르네요. 배부른 것 같아요.
자꾸 자꾸 바뀌잖아요.
그거 아닌데.
아, 프사요?
배경화면이요.
카톡 프사. 카톡 배경. 아, 봤어요. 우리 뒷모습 아니에요? 동현이가 찍어준 사진? 봤죠. 안 바꿨어요. 저 계속 눌러봐요. 뭐가
저도 오빠 프로필 맨날 눌러봐요.
저도
바뀌는 거 없는데 저도 항상 눌러봐요. <laughs> 근데 안 바뀌거든요. 그냥 저 항상 눌러봐요. 혹시나 뭔가 있을까?
제 눈엔 둘 다 이뻐요. 김현우식 대답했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매트한 게 이쁜 것 같아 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뭐? 그거 아니야. 오늘 아닌 평소에 이거야.
그거였나?
네, 오영주가 큰 게 나, 이쁜 게 나 했을 때 점점점, 아니, 그러니까 막아 떠야 돼.
나 아직 멀었구나.
점점점 하고 그 무심하게 음식 먹어야 돼. 눈 쳐다보면 안 돼. 하고 한번 입술 만져주고 오늘 아닌 평소에 이렇게 종류가 정해져 있는
제 꿈이 김현우거든요. 정말 쉽지 않네요, 가는 길이.
자료화면 여기 띄워드릴게요.
된 것 같아요. 저요? 네. 웃음 뺀 것 같아.
배가 불러요.
다 먹었어.
이리 와봐, 오빠. 봤어, 방금? 저희는 지금 어딜 가나요?
주신당 가려고 했는데 원래 웨이팅 원가가 심해서 전에 한번 소개를 받았던 아주 어둑하고 힙하고 사람이 없는,
사람이 웨이팅? 그러니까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 있거든요.
물론 우리 기준에서 좋은 걸 수도 있어. 굉장히 어둡잖아 거기, 그치?
아, 맞아. 저희는 좀 어둡고 으슥한 곳을 좋아해요. 여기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분위기를 좋아해요.
맞아. 근데 내가 지금 거기 위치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거든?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약간 시장?
맞아. 시장 안에 왼쪽에 있는 골목이 있었어.
쪽이었는데?
우리 기준으로 여기 이쪽에.
잘 나와요?
오, 엄청 분위기 있다 여기. 잘 나와요?
오, 네. 겁나 잘생겼어.
분위기 괜찮죠?
BTS 같아요.
클라.
<laughs> 이런 곳에 난데없이 힙한 데가 있었어요. 오, 잘생겼어. <laughs> 땡, 얼음 땡.
Not found more 라는 친구의 조화가 적절한 동네 신당동.
파운드 뭐 무슨 뜻일까? 응.
NFM Not found more. Let's go. 와, 엄청 힙해. 여기 몇 시?
도착.
혹시 이 던전의 보스신가요? 뭐 졸개. 네. 졸개 이제 보스. 여기에서 태어난 사람 같아.
<laughs> 이 버티고개. 이것이 진눈깨비.
Hi there.
Hello, cutie pie.
술. 술의 맛 나요.
후배가 좋아하는 향 아니야?
먹는 건 싫어해.
먹는 건 싫어해?
<laughs>
소래는
이거 진눈깨비는 소래는 맛이고요. 아, 진눈깨비가 아니라 진눈깨비는 소래는 맛이고, 나 뭐였지? 내 거 뭐였지? 내 포징인데?
버티고개.
<laughs> 버티고개는 살짝 약간 하이볼 맛 나요. 하이볼.
나 머리 다시 사자머리 됐네.
<laughs>
그래? 오늘 귀여운 컨셉 아니야. 죄송하지만. 오늘 조금 느낌 있는 컨셉이야. 나 뭐 또 달고 왔어? 보배 립밤 발라서 그런가?
아, 아직, 아직. 아, 늦어. 아, 아직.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잘 논다. 배우님, 괜찮으세요?
아이.
아셨나요? 가로로 돌리면 가끔씩 이렇게 된답니다. 근데 언제 이렇게 되는지는 저도 확실하게 몰라요.
뭐야?
근데 가끔 이렇게 돼서 난 배경화면 바꾸고 싶은데 이게 떠가지고 조금 킹받아. 계속. 계속 안 바뀌어서.
아.
이거 한번 봐주세요. 밀착 취재.
어.
오빠 흰자 되게 깨끗하다.
왔니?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아이 인간들은 복귀했습니다.
하겐다즈 먹으면서 한동석 보고 있어요.
왕십리보이 모드 온.
아, 그러네.
<laughs> 안녕.
바이바이. 이게 보라색이야, 왜 이렇게?